시즌5 미리 보기 영상 두 번째 챔피언입니다. 바로 확인하죠. 먼저 일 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총 열세 개. 먼저 그라가스, 새로운 얼굴이죠. 빛의 인도자, 싸움꾼 시너지, 빛덱의 탱커입니다. 스킬은 협곡의 W, 피해 감소와 평타 추뎀이에요. 레오나, 구원받은 자 기사 시너지, 이 구원덱의 탱커로 협곡의 W 스킬, 이 피해 감소 스킬입니다. 리산드라, 악의 여단 재생술사, 달빛 리산드라와 동일한 스킬이네요. 서브딜러 겸 에이디 debuffer의 역할로 보입니다. 베인, 망각, 절대자 시너지, 스킬은 삼 타마다 추가 고정 피해를 주는 은화살이고요. 삼성 풀템 베인 만들 생각에 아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블라디미르, 어둠의 인도자 재생술사, 이 사 점 오 시즌 이 코스트 블라디가 일 코스트로 약해졌습니다. 이전에는 수혈로 딜 플러스 광역 힐이었다면 이제는 딜과 함께 단일 힐이에요. 뽀삐, 악동 시너지의 탱커입니다. 스킬은 과거 뽀삐와 동일하게 방패를 던져서 데미지를 주고 이 방패를 받아서 보호막을 얻는 거예요. 아트록스, 구원받은 자 군단, 대상을 강타해서 추가 피해를 입히고 본인 최대 체력에 비례한 회복을 한다고 합니다. 이 군단 시너지기 때문에 스킬 사용 후에 평타의 회복이 있으니까 본인 스킬로 일 차 회복, 군단 시너지로 이 차 회복까지 이 벌레처럼 끈질긴 아트록스가 보이는 것 같네요. 우디르입니다. 드디어 롤체에도 우디르가 왔군요. 용족 척후병 시너지, 거북이 폼과 호랑이 폼을 번갈아서 쓴다고 합니다. 거북이 쉴드와 척후병 쉴드로 버티고 호랑이의 평타딜 증가와 척후병의 공격력 증가로 딜까지 올리는 이 공방일체의 우디르로 보입니다. 기본 스탯이 쓰레기만 아니라면 삼성 용족 척후병 우디르 개꿀잼일 것 같은데요. 워윅, 망각 싸움꾼 시너지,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날아가서 궁을 쓰고 이 초 동안 입힌 피해의 백 퍼센트를 회복하며 궁으로 킬을 할 경우 즉시 궁을 다시 쓴다고 합니다. 워윅 몰빵덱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일코 챔피언 삼성작 할래들이 많은데. 직스, 악동 주문술사 시너지, 이 폭탄을 던집니다. 심플하네요. 아마 최대 마나를 적게 좀 잡아줘서 주문술사의 주문력 증가 셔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카직스, 빛의 인도자 암살자. 예전 카직스와 동일한 스킬이죠. 적이 혼자 있다면 괴랄한 데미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포감지니까요. 칼리스타, 괴생명체 군단 시너지, 일 코스트로 너프된 칼리스타입니다. 뽑아찍기가 아니라 Q스킬, 이 꿰뚫는 창을 써요. 클레드, 악동 기병대. 네, 새롭게 합류한 클레드입니다. 최대 체력 팔십 퍼센트만큼의 쉴드를 받고 전투에 들어가며 쉴드가 다 사라지면 스칼에서 내리고 추가 공속과 함께 사 타 추가 데미지를 얻습니다. 어, 좋아 보이는데요. 시너지의 기병대도 있으니까 댐감으로 든든함까지 있을 거고 삼성 클레드 기병대, 아, 삽가능할 것 같은데? 다음은 이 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총 열세 개고요. 노틸러스, 철갑 기사 시너지. 어, 든든한 탱커죠. 스킬은 사 점 오 시즌과 동일합니다. 돌아온 르블랑, 악의 여단 암살자 시너지, 사슬을 발사해서 딜과 함께 스턴을 겁니다. 바루스, 구원받은 자 정찰대 시너지. 이 스킬 퍼붓는 화살을 쓰네요. 화살을 쏜 지역에 있는 아군들은 육 초 동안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버프가 들어갑니다. 브랜드, 괴생명체 주문술사 시너지, 이 Q스킬이죠. 적중한 적은 마법 저항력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빅토르, 망각 주문술사 시너지. 이번 빅토르는 Q스킬을 쓰네요. 이 특이한 점이라면 이 쉴드가 본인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스킬을 맞춘 상대와 가장 가까운 아군에게 그 쉴드를 준다고 합니다. 세주아니, 어둠의 인도자 기병대 시너지. 시즌사의 세주아니가 광역 씨씨와 함께하는 탱커였다면 시즌오의 세주아니는 단일 타겟 씨씨 탱커입니다. 스킬 적중 후에 방어력 마저 상승치가 좀 크네요. 엄청 잘 버틸 것 같습니다. 세트, 용족 싸움꾼 시너지. 스킬은 강펀치를 쓰네요. 사 점 오 시즌의 바이처럼 강펀치를 맞추면 반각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소라카, 빛의 인도자 재생술사 시너지. 가장 마나 비율이 높은 적의 바닥에 장판을 깔고요. 딜과 함께 스킬 비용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신드라, 구원받은 자 기원자 시너지. 가장 가까운 적을 당겨서 가장 멀리 있는 적을 향해 던진다고 하네요. 이 마법 피해와 함께 던진 대상에게는 씨씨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 앞라인을 뒤쪽으로 날려버린다라는 거니까 이 부분이 되게 좋아 보입니다. 쓰레쉬, 망각 기사 시너지. 가장 먼 적에게 사슬을 던져서 딜과 씨씨를 넣는 사형 선고를 씁니다. 보통 가장 먼 적은 딜러니까 앞라인이 상대 딜러에게 확정 씨씨를 넣을 수 있게 된 거죠. 오, 괜찮아 보입니다. 케넨, 악동 척후병 시너지. 궁이 아니라 번개 질주를 쓰는군요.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돌진하면서 다른 적들은 딜과 함께 씨씨에 걸린다고 합니다. 트런들, 용사냥꾼 척후병 시너지. 안티탱커 트런들을 그대로 가져왔네요. 대상의 체력, 방어력, 주문력, 공격력까지 육 초 동안 일정 수치만큼 빼앗는다고 합니다. 아마 앞라인과 만날 거기 때문에 체력 방어력이 의미가 있지 주문력, 공격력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헤카림, 망각 기병대 시너지. 나무정령 헤카림 스킬 그대로입니다. 네, 특별한 건 없어 보이네요. 이제 삼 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총 열세 기. 먼저 녹턴, 망령 암살자 시너지. 이 삼 타마다 광역 추뎀 플러스 피흡을 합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이 삼 타가 한 대상에게만 적중할 경우 공격 속도도 증가한다고 하네요. 누누, 괴생명체 싸움꾼 시너지. 스킬은 잡아먹기로 시즌사의 누누와 동일합니다. 니달리, 빛의 인도자 척후병 시너지. 스킬이 독특한데요. 쿠고폼으로 변신, 적의 뒤로 도약하며 회피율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적의 공격을 회피할 때마다 다음 공격에 추가 마법 피해가 들어간다고 해요. 거기에 척후병이라서 전투가 길어질수록 공격력이 증가하니까 이거 이거 장갑템 세 개 넣거나 도장을 코어템으로 하는 회피 삼성 니달리 덱 나오겠는데요. 럭스, 구원받은 자 신비술사 시너지. 공격 스킬을 쓰는 럭스가 아니라 보호막을 주는 서포터 럭스입니다. 룰루, 악동 신비술사 시너지. 시즌오의 룰루는 변덕쟁이를 쓰네요. 가까운 대상에게 스킬을 쓰는데 이 대상이 아군이면 공속을 증가시키고 이 대상이 적군이면 hex와 함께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디버프가 걸린다고 합니다. 리신, 어둠의 인도자 척후병 시너지. 이 바닥을 내리쳐서 근처의 적들에게 딜, 그리고 공속 감소 디버프를 겁니다. 이제 리신에게 차여서 날아가는 끔찍한 일은 없겠네요.
리븐, 빛의 인도자 군단 시너지, 협곡의 W와 R을 합친 스킬입니다. 주변 적들에게 씨씨를 걸고 팔 초 동안 추가 공격력을 얻는다고 하네요. 모르가나, 악의 여단 어둠의 인도자 신비술사 시너지 세 개인 챔피언입니다. 스킬은 협곡의 궁극기, 악의 여단 시너지를 사용한다면 아마 메인 캐리로 모르가나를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애쉬, 용족 신록 정찰대 삼 시너지, 스킬은 궁극기 마법의 수정화살이고요. 개인적으로 계속 용족에 눈이 가네요. 용족 챔피언들 이 value가 다 좋아 보이는데요. 삼 코스트 챔피언이 된 과학입니다. 어둠의 인도자 그리고 군단 시너지, 아이콘과 데미지를 보아하니 궁을 쓰는 것 같아요. 사용 후 평타에 추가 고정 피해가 생기고 이게 궁을 쓸 때마다 고정 피해가 계속 중첩된다고 합니다. 자이라, 용족 주문술사 시너지, 가장 먼 적에게 휘감는 뿌리 스킬을 쓰네요. 광역 씨씨. 카타리나, 망각 암살자 시너지, Q와 E를 섞어놓은 스킬이네요. channeling 스킬이 아니니까 좀 더 스타일리시한 이런 카타리나를 볼 것 같습니다. 판테온, 용사냥꾼 척후병 시너지, 협곡의 이 스킬의 좀 변형으로 스킬을 쓰면 댐감과 함께 전방에 공격력 비례로 강력한 데미지를 넣는다고 하네요. 오, 좋아 보이는데? 사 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총 열한 개. 먼저 다이애나, 용사냥꾼 어둠의 인도자 암살자 시너지, 달빛 낙하, 협곡의 궁극기를 쓰며 딜과 함께 광역 씨씨를 넣습니다. 드레이븐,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망각 군단 시너지, 이 스킬은 예전과 동일합니다. 이 망각과 군단 시너지의 메인 캐리이지 않을까 싶어요. 라이즈, 괴생명체 망각 신비술사 시너지, 협곡의 W, E, Q를 섞어놨는데요. 첫 스킬은 가장 가까운 적을 기절시키고 이 다음 스킬은 이 첫 스킬 맞은 대상 주변 넓은 지역의 딜과 함께 씨씨입니다. 야, 이거 무시무시하겠는데요? 렐입니다. 신챔을 넣는 건 뭐 롤토체스의 전통이죠. 완연한 탱커로 보이네요. 스킬을 쓰면 공중으로 도약, 가장 먼 아군과 사슬을 연결하며 이 착지 시 결속이 끊어지면 둘 사이에 아군은 쉴드, 적군은 씨씨에 걸린다고 합니다. 모데카이죠. 용사냥꾼 군단 시너지, 스킬을 쓰면 쉴드를 얻으며 평타를 강화해서 사거리가 한 칸 늘어나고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벨코즈, 구원받은 자 주문술사, 협곡의 궁극기죠. 예, 레이저를 쏘고요. 가장 먼 적이 아니라 전장의 중앙에 가장 가까운 적을 대상으로 한다는 게 예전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이번, 스킬을 쓰면 데이지를 소환, 함께 전투한다고 하네요. 이 데이지의 전투 방식은 어, 직접 봐야 좀 알 것 같습니다. 사 코스트로 돌아온 아펠리오스입니다. 어둠의 인도자 정찰대 시너지, 이 스킬을 쓰면 대상 주변 적들을 동시에 공격, 추가 피해를 준다고 하는데 이 동시 공격이 화염포 기반으로 확 뿌리는 건지 만월총 기반으로 이렇게 쏘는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 사 코스트 정찰대라서 뭐 정찰대의 메인 캐리일 것 같습니다. 자, 사 코스트로 떡상한 잭스, 철갑 척후병 시너지로 이전에 잭스가 탱커였다면 이 잭스는 딜러입니다. 이 스킬을 쓰면 대상에게 강화된 평타를 때리고요. 강화된 평타를 때릴 때마다 중첩이 되는 공속 버프를 얻는다고 합니다. 공격 범위에 적이 없다면 가장 가까운 적에게 도약 공격, 점프를 해서 붙는다고 하네요. 카르마, 빛의 인도자 기원자 시너지, 스킬을 쓰면 에너지를 발사, 마법 피해와 함께 카르마의 최대 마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최대 십까지 마나가 감소되고요. 세 번째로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세 명의 적에게 에너지를 발사한다고 합니다. 이거 불러주고 스킬을 계속 굴리면은 뭐 무한 에너지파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타릭, 신록, 기사 시너지. 이 타릭 주변 넓은 범위의 아군들이 체력을 회복하고 오 초간 추가 방어력을 얻습니다. 어, 완전 탱커죠. 자, 마지막 오 코스트 챔피언입니다. 먼저 가렌, 빛의 인도자, 신왕 시너지. 왕인 만큼 스킬 효과도 엄청납니다. 대상의 최대 체력 비례해서 광역딜을 넣고 광역으로 마법 방어력을 깎아버리면서 본인은 최대 체력 오십 퍼센트의 쉴드까지. 어휴, 어마어마하죠. 다리우스입니다. 어둠의 인도자, 신왕 시너지. 어, 스킬이 좀 새로운데요. 대상에게 달려들고 N마리의 늑대가 등장. 정확히 몇 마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각각 다른 대상을 공격한다고 합니다. 피해를 입은 대상은 방어력이 감소하고 다리우스의 다음 공격은 최대 체력의 십 퍼센트만큼 회복을 한다고 하네요. 와, 무시무시합니다. 올리베어, 망령 싸움꾼 시너지. 협곡의 궁극기입니다. 대상을 향해 도약하며 떨어지는 순간 범위에 있는 모든 보호막을 없애버리고 광역딜에 광역 씨씨를 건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긴 한데 이 가렌 다리우스에 비해서는 뭔가 임팩트가 좀 적은 느낌? 신챔프 비에고입니다. 스킬 설명이 굉장히 복잡한데요. 일단 오 초의 channeling으로 대상에게 데미지를 주며 이 channeling 스킬이니까 씨씨에는 스킬이 끊겨요. 그리고 대상이 죽으면 그 죽인 대상이 부활하면서 비에고의 동료가 되어서 같이 싸운다고 합니다. 비에고가 스킬로 막타를 치면은 그 챔피언이 우리 팀으로 싸운다는 이야기죠. 부활한 챔피언은 비에고 팀의 시너지 효과를 받는다고 합니다. 뭐 신비술사라든지 이런 전체에게 들어가는 요 시너지 효과를 받는다는 얘기 같아요. 오 코스트로 승급한 케일, 구원받은 자, 신록, 군단 시너지. 이전에 케일이 한 번 승천했다면 오 코스트 케일은 네 번 승천합니다. 사 단 승천. 첫 번째 승천은 평타의 고정피해가 추가되고요. 두 번째 승천은 평타의 광역딜이 추가되고요. 세 번째 승천은 일곱 번째 공격마다 케일이 일 초 무적이 되고요. 네 번째 승천은 평타 적중 시 대상 주변에 검을 쏟아부어서 음마무시한 딜을 넣는다고 합니다. 전투가 길어지면은 그냥 케일 있는 쪽이 무조건 이기겠는데요. 자, 킨드레드, 영겁, 신비술사, 정찰대 시너지. 오 코스트는 웬만하면 삼 시너지네요. 네, 스킬은 협곡의 궁극기입니다. 협곡과 다른 점이라면 아군의 죽음은 막아주지만 적의 죽음은 양의 안식처 아니어도 막아주지 않는다라는 거. 궁을 쓰는 동안 늑대는 무적이 되고 늑대가 돌아와서 회복을 하고 뭐 피해를 준다고 하는데 이 늑대가 돌아오는 메커니즘이 스킬을 쓰면 돌아온다는 건지 아니면은 뭐 간헐적으로 돌아온다는 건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예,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습니다. 티모, 악동, 극악무도, 그리고 기원자 시너지. 무작위 적 주변에 버섯을 뿌리며 폭발, 주변 적에게 마딜과 함께 공속 감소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야, 굉장히 심플하고 좋네요. 마지막 하이머딩거. 스킬을 쓰면 딩거 포탑이 불덩어리를 발사, 광역 마딜을 입히면서 퍼뎀, 거기다 치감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이 불길은 한 줄로 가는 게 아니라 트페 와일드카드처럼 세 줄로 나가고요. 이 포탑이 파괴된 상황이라면 스킬을 쓸 때 새로운 포탑을 딩거가 설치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시즌5의 새로운 챔피언을 모두 훑어봤습니다. 또 다른 시즌5 소식이 생기면은 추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